한국? 그건 어디 있는 나라니?
아, 한국은 아시아 동쪽 끝자락 반도가 하나 있는데.
아니, 그걸 묻는 게 아니잖아. 찐따 셋이서 뭐 하는 거냐?
뭐? 지금 뭐라고 했어?
그러니까 한국 한국 좀 그만해. 꼴 보기 싫으니까.
저는 세르비아 출신의 테오도라라고 합니다. 친구 밀리차, 요바나와 함께 나름대로 떵떵거리며 살아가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던 저희들을 성공적인 사업가로 변신시켜준 곳은 바로 다름 아닌 한국입니다. 한국을 만났기 때문에 저희 셋의 우정은 더 돈독해졌으며 더 탄탄해졌어요. 게다가 세르비아에서는 나름대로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 사람들 앞에서 돈 자랑을 하면 안 되겠지만 세르비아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조금 건방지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를 무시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나 잘 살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서예요. 저는 밀리차, 요바나와 함께 한국의 문화를 좋아했어요. 처음부터 한국의 문화에 빠졌다기보다는 한국이 만들어내는 컨텐츠를 좋아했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네요. 같이 고등학교를 다녔던 저희들은 사실 인물도 뛰어나지도 않고 성격 밝고 인기 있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학교에서도 조용히 있는 편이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밀리차가 갑자기 자기가 해외 코미디 프로그램 중에 웃긴 걸 찾았다면서 영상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한국의 무한도전이라는 오래된 프로그램이었어요. 당시에 한국에서 방영되는 인기 예능이었죠. 제가 알기로 전 세계에 한국을 알린 콘텐츠 중 첫 세대가 무한도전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한도전부터 한국의 컨텐츠를 접했다고 이야기하면 한국의 골수팬이라는 뜻으로 통하기 때문이에요. 세르비아에서 방영하는 코디미 프로그램이나 예능 프로그램보다도 무한도전의 프로그램 구성이나 그 주제들이 너무나 흥미가 있었어서 즐겨보게 되었습니다. 어느새 저희 셋은 매주 무한도전이 인터넷에 업로드되기를 기다렸습니다. 사실 당시만 해도 정당한 돈을 지불하고 보는 게 아니라 불법으로 다운로드 받은 뒤 저희끼리 돌려서 보고는 했어요. 세르비아 사람들 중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무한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을 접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한국 컨텐츠를 즐긴다는 것은 대중적인 관심과는 멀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지속적으로 무한도전과 같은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들을 즐겨보는 사람들은 꽤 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 한국어 강좌가 열려있는 대학도 한두 군데씩 생길 때쯤이니까 그 인기가 아예 없었다고 할 수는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학급 30명 중에 저희 셋을 뺀 나머지 학생들은 한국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아무런 지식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저희 셋은 어디 아시아 사람들이 나오는 이상한 거나 본다고 이상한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냥 조용하고 아무 눈에 띄지도 않았던 저희들은 한국의 예능 무한도전을 본다는 이유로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저희끼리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었는데 이상한 외계어를 한다며 놀려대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신경을 긁어대는 바람에 너무 짜증나고 싫었지만 그냥 딱히 뭐라고 할 말은 없었습니다. 저희 셋 빼고 나머지 거의 30명 되는 친구들 중 아무도 저희 편을 들어주지 않았으니까요. 그냥 뭐라고 하던지 말던지 그저 듣고만 있어야 했어요. 그다지 유쾌한 학창시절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고요. 이제부터는 대학에 진학하는 친구들로 나뉘고 그냥 취직을 선택하는 친구들로 진로가 확연하게 나뉘는 고등학교의 마지막 학년이 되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은 나름대로의 계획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본인의 결정이던 부모님의 결정이던 선생님의 지도였던지 말이죠. 그리고 저희 셋은 선생님의 진지한 얼굴을 봐야 했는데요. 바로 한국어학과가 있는 학교로 지원을 했기 때문이죠. 선생님은 조금 화난 얼굴이었는데요. 사실 그곳이 좋은 대학교는 아니었어요. 선생님은 그런 곳에 가서 시간 낭비하느니 성적에 맞춰서 중국어학과가 있는 더 좋은 학교로 가라며 저희를 설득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게다가 성적이 준수한 편이었던 요바나에게는 더 엄격하게 혼을 내시듯 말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는 한국어를 배우려면 이 방법밖에 없었어요. 게다가 안 좋은 대학을 가는 만큼 학비는 거의 없다시피 했거든요. 부모님들이 저희를 대학에 보내는 게 부담스러운 이 상황에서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다고 생각했고 그대로 밀고 나갔습니다. 결국 그렇게 진학한 대학이었지만 많은 친구들의 웃음거리가 되어야 했습니다. 생전 듣도 보도 못했던 한국이라는 나라의 말을 배우겠다며 성적까지 낮춰가며 지원을 했고 학교에서 소위 찐따로 통하는 저희들이 같은 학교에 간다는 그 장면 자체로 코미디라며 말이죠. 게다가 중국어학과가 있는 학교로 진학한 친구들은 부러움을 샀어요. 당시만 해도 중국이 올림픽을 치러낸 지 1년밖에 안 되었기도 하고 중국어만 잘하면 마치 미래가 보장되어 있다는 듯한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어서 중국어학과의 인기는 매우 높은 편이었으니까요. 당연하겠지만 저와 친구들은 지금 세르비아에서 불고 있는 중국 열풍에 대해서 알고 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선택권이 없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한국어학과가 있는 수준 낮은 대학에 진학하는 바람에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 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던 것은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친구들의 놀림에도 어차피 조금만 지나면 다 안 볼 사람들인데 그냥 무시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분명히 가지고 있었어요. 밀리차나 요바나도 마찬가지였죠. 그렇게 저희 셋은 대학에서도 함께 다니며 즐거운 대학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는 고등학생들처럼 유치하게 편을 갈라서 싸우거나 세력을 형성하는 분위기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한국어 수업을 들으면서 한국에 대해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리고 아주 자세히 알게 되었는데요. 그 안에는 큰 반전이 있었어요. 많은 세르비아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 학과의 대표 지도 교수님은 한국이 더 성장 가능성이 큰 나라이며 한국이 가진 경쟁력은 중국이 흉내조차 낼 수 없는 강한 무기들이라며 한국어학과에 진학한 학생들은 행운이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거든요. 몇 년만 시간이 지나면 아주 들어오기 힘든 학과가 될 텐데 지금 여러분들은 경쟁 없이 쉽게 들어오지 않았냐며 말이죠.
게다가 한국어를 잘하면 지금 세르비아에서 가장 핫한 중국어를 배우는 학생들보다 짧은 미래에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며 동기부여도 강하게 해주시기도 하셨죠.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저희들이 느끼는 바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올림픽을 개최했다는 이유로 그냥 덮어놓고 중국이 최고가 될 거라는 분위기였지만 중국의 알맹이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중국의 속을 파보면 정말 썩어 있고 빈부격차는 너무나 심하고 10억 명 넘는 인구 중 10억 명이 가난한 사람들인데 과연 중국이 무슨 이유로 한국을 따라잡고 미국도 따라잡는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중국 옆나라 인도에게는 아무도 큰 기대를 하지 않으면서 중국에는 이유 없이 큰 기대를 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자신감에 차 있는 채로 졸업을 했습니다. 요바나는 번역을 하는 작은 사무실에 들어갔고요. 밀리차는 여행 가이드를 하겠다며 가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집 근처에서 작은 한국어 학교의 교사로 취직했어요. 교수님이 심어주었던 원대한 모습은 아니기는 했습니다. 요바나는 한국어 번역을 하기는 하는데 일거리가 많지가 않아서 급여도 당연히 별로 보잘것이 없었고요. 밀리차는 세르비아에 방문하는 한국인 손님들이 너무 없어서 헝가리나 크로아티아로 놀러온 한국인들에게 영업을 해서 세르비아로 데리고 와야 하는 아주 힘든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도 솔직히 수익이 많지도 않았어요. 학생 수가 별로 없는데 제 급여가 높을 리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나마 한국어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어서 이렇게 어렵게 다들 일자리를 구하고 어찌되었던지 한국어로 밥벌이를 해먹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요바나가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는데 이런저런 근황 이야기를 하다가 한국어를 괜히 배워서 공부 잘하던 요바나가 겨우 그런 거나 해먹고 산다며 무시를 당했다며 속상하다고 울면서 전화가 온 적이 있습니다. 저랑 밀리차는 당장 요바나를 만나서 위로해주기 바빴어요. 그러나 사실 저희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게 현실이고 차라리 그때 중국어를 배웠으면 최소한 지금보다는 더 나은 급여를 받으면서 살았을 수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저희는 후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한국이 너무나 좋았고 한국어에 매우 흥미있어 해서 한국어를 선택한 것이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간 별다른 비전 없이 세월은 흘러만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다들 자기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고 꾸준히 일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천천히 아주 느린 속도였지만 저는 수강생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으며 요바나도 번역을 해야 하는 업무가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밀리차는 영업을 뛰지 않아도 찾아와주는 한국인 관광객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었어요. 다들 그냥 평범하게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견뎌낼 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폭발적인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언제부터인가 저희 셋은 서로 얼굴 볼 새도 없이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다들 힘들어서 입도 부르트고 피로가 쌓여서 쉬는 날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런 변화는 저희 셋에게서 동시에 일어난 변화였습니다. 저희가 한 것은 없지만 언제부터인가 한국의 문화가 유럽 깊숙이 들어오게 되고 세르비아도 한류라는 거대한 흐름이 찾아오게 되었거든요. 그렇게 저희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한 것만큼 인정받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예상은 너무나 빗나갔어요. 저희의 월급은 별로 변하지 않았고 각 회사의 사장님들은 굉장한 돈을 벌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급여를 올려달라는 이야기를 해도 그동안 놀고 먹었는데 이제 와서 조금 바빠졌다고 월급을 올려달라는 게 말이 되냐는 식의 반응이었어요. 저희 세 친구들의 모든 사장님들은 다 똑같았어요. 아마 한국의 인기가 그냥 반짝이다 져버리는 일시적인 현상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월급을 올려주면 나중에 감당할 수 없을지도 모르니 애초에 월급을 올려주지 않으려는 생각에서 나온 결정들이었죠. 하지만 저희 셋은 이 한국의 인기가 그렇게 반짝 유행하는 별똥별 같은 현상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었고요. 왜냐하면 같은 교수님 아래서 교육받은 저희가 할 수 있었던 생각은 이제서 전 세계가 한국의 진가를 알아보기 시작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큰 결단을 내립니다. 친구들을 모아두고 우리가 사업을 하자고 말이죠. 그리고 모두 한국어가 가능한 저희들은 번역 업무나 관광 가이드 업무가 아니라 한국어 교습소를 여는 게 가장 사업성이 보인다는 이야기도 했어요. 다들 한국어를 할 줄 알고 한국어를 가르치는데 부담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할 줄 모르는 사장들 밑에서 저희의 능력으로 그 사장의 지갑을 빵빵하게 채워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동의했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살뜰 모아놓은 돈을 내모았고 별 볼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셋이서 돈을 합치니 생각보다 적은 액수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투자가 더 필요한 상황이기는 했습니다. 은행에 가서 한국어 교습소를 차릴 거라며 저희의 비전에 대해서 발표도 했습니다. 이 역할은 그동안 관광 가이드를 하며 큰 목소리와 자신감 있는 발성을 가지고 있는 밀리차가 맡아주었죠. 그리고 매일같이 번역 업무를 하며 비즈니스 서류도 많이 다루어 본 요바나가 발표 자료를 깔끔하게 준비했고요. 저는 그동안에 한국어 강의를 했던 경력으로 짧은 강의를 선보였고요. 한글의 특성상 머리만 좋다면 반나절이면 모두 읽고 쓰는 게 가능한 것을 이용해서 은행원들이 그 자리에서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쓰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대출 심사 자리에 참여한 은행원들에게서 박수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승부가 났다고 생각이 들더군요. 은행에서도 한국어 교습소는 충분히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을 해주었고 원만하게 심사가 통과되어서 충분한 자금도 대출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어 교습소를 차렸어요. 그리고 인터넷으로 정말 열심히 홍보했습니다. 관광 가이드 영업을 뛰어가며 열심히 일해야 했던 밀리차는 이미 꽤 큰 규모의 SNS 계정이 있어서 그것을 활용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어 강좌가 열렸다는 게시글이 도달되기 시작했고 문의는 폭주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수강생들에게 강의를 열었고 그 강의는 점점 커져서 저희들은 세르비아의 직장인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물론 순항 중이던 저희의 사업이 1년도 안 되어서 코로나를 맞아버리는 바람에 매우 큰 위기를 맞이해야 했지만 저희 셋이 머리를 맞대고 돌파구를 찾기 위해 노력을 했고 인터넷 강의를 열어서 오히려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남아돌았고 저희는 저렴한 가격에 한국어 강좌를 팔았거든요. 게다가 코로나가 언젠가는 끝날 텐데 집에서 노느니 뭐라도 자기 개발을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 수요를 전부 다 흡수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머니가 슬로베니아 사람이에요. 슬로베니아어에도 매우 능하고 원어민 수준이에요. 제가 세르비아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를 정도죠. 그래서 슬로베니아까지 한국어 강좌 사업을 확장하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고 저는 슬로베니아어로 한국어 강의를 하는 강좌도 팔았습니다. 세르비아보다 더 큰 경제 규모와 시장을 가진 세르비아에서도 제 강의는 잘 팔려나갔어요. 제가 전문적으로 교육학을 전공한 것이 아니라서 오히려 기초한국어 강좌를 만들어서 팔았던 게 매우 핵심적으로 작용했어요. 코로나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프라인 강의는 많이 축소했습니다. 오프라인 강의도 하기는 하지만 인터넷 강의 촬영 겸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도 매우 적고요. 그리고 몇 년째 한국어 강좌를 열다 보니 이제는 말하는 게 거의 기계처럼 나와요. 밀리차랑 요바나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시점 중국어에 대한 인기는 매우 사그라들었고 한국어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저희 학원 수강생 중 낯이 익은 수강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중 저희에게 찐따세자매라며 놀려댔던 그 친구였죠. 얼굴을 보자마자 알 수 있었어요. 워낙 개성있게 생긴 친구라서 잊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는 반가운 친구를 만났다는 듯이 저에게 다가와 인사를 했습니다. 저희 학원의 수강생인 그녀는 저희들의 소식을 이미 알고 있었고 미리 찾아왔어야 했는데 미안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군요. 친하게 지냈던 적이 없었지만 저에게 이렇게 친한 척을 하는 걸 보면 아무래도 제가 그만큼 성공했다는 뜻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에게 모질게 대하는 것보다 용서하는 게 최고의 복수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당연히 한국에 있는 말이에요. 저는 그녀에게 수강비도 할인해줬고요. 친구들도 데리고 오면 마찬가지로 할인을 해주겠다고 했어요. 이 일이 소문이 났고 동창회에서 저희를 초대하고 싶다는 문자가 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굳이 가고 싶지는 않네요. 밀리차랑 요바나도 같은 생각이고요. 이렇게 글을 쓰며 철없던 고등학생 시절 무한도전이 재미있다는 이유로 한국어에 흥미를 가졌고 여러 가지 사정상 한국어학과에 진학했던 저의 모든 과정들이 하나라도 엇나갔다면 지금쯤 어떤 인생을 살고 있을까 너무 아찔하기도 합니다. 제가 사랑하는 한국 덕분에 이렇게 멋진 인생을 살 수도 있게 되었잖아요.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세르비아어나 슬로베니아어를 배우려고 하는 한국인들의 수요가 없더군요. 나중에 이런 수요가 생긴다면 저는 멋지게 한국어로 두 언어들을 강의하는 영상을 찍고 싶기도 합니다. 그런 날이 오게 되면 꼭 다시 소개해드릴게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아버린 한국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글 마치겠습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돌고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